지금 보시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 서세원 씨의 죽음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의문 투성이로 남아있다. 장례와 안치 절차까지 모두 마쳤음에도 사망 원인을 두고는 갖가지 추측이 쏟아지고 있다. 디스패치는 서세원 씨에게 투약된 프로포폴이 주된 사망 원인일 것이라고 보도했다. 또한 유튜버 이진호 씨는 캄보디아에 보이지 않는 세력이 서세원 씨의 죽음의 원인을 프로포폴로 몰아가 개인 책임으로 전가하려 하는 것일 수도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왜일까? 디스패치와 딸 서동주 씨는 병원에 들어가 프로포폴과 CCTV의 존재에 대해 알아냈다. 의문점들. 병원은 왜 병원에는 CCTV는 없다. CCTV는 존재하지만 작동하지 않았다. CCTV를 복구한 후 확인하여 공개하겠다. 병원은 왜 여러 차례나 말을 바꾸는가? 캄보디아 경찰은 모든 정보가 담겨있는 CCTV를 왜 공개하지 않는 것일까? 과연 보이지 않는 세력은 존재하는 것인가? 왜 부검은 하지 않았는가? 고 서세원 씨는 과연 병원 투자자 중 한 명인가? 아니면 얼굴 마담은 아니었는가? 병원과 경찰 그 뒤에 숨어있는 세력은 누구인가? 캄보디아 현지로 보내진 SBS 그것이 알고 싶다 취재팀은 사건의 모든 진실을 밝혀낼 수 있을까? 여러 가지 의문만 남은 그의 죽음은 과연 모든 진실이 밝혀질까요? 저와 함께 끝까지 지켜봐주세요.